자, 백구십일 일 채린이. 히히. 아이고, 아이고. 리나, 이제, 이제 쓰는 게 재밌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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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이제 한 손으로 이제 지탱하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리나, 아? 채린, 아빠, 깨끗. 어이구, 아이고. <laughs> 일어나. 일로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오, 일로 와. 아빠 손. <laughs> 자. 음, 꼈어, 고개. 응, 고개 꼈어. 아이고, 아이고. 고개 꼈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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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이제 쓰는 게 자연스러워요. 봐봐요. 못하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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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이제 제법 균형도 잘 잡고요. 아휴, 건방지게 한 손으로 그냥 서서. 리나, 응? 에이, 어, 리나. <laughs> 앉아있기를 싫어해요, 우리 리니는. 응. 리나, 아? <laughs> 우리 리니. 음. 빠방. <laughs> 빠방. 아이고, 이제, 아이고. 여기 자크가 있어, 자크가. 어, 어, 그거 열겠어. 아이고. 리나, 채린. 어휴, 어휴, 어휴. 안 돼, 안 돼. 그거 빨면 안 돼. 안 돼요, 안 돼요. 어휴.
에? <laughs> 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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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이고. 아이고, 침. 에이, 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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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. 에휴, 이제 뛰어다니겠어요, 우리 리니? 한 손으로 이게 지탱하고, 어이구, 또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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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<laughs> 깨끗, 일로 오세요. 아빠한테 관심도 없어요. 아? <laughs> 포즈! 자세! 오호! 좋아. 이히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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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laughs> 어이구, 또 꼈어. 거기 또 꼈어. <laughs> 또 꼈어. 또 꼈어, 거기. 어떡해. 빠져나와야지. <laughs> 표정 봐. 히히. 나와. 그렇지, 나와. 나오세요. 오, 오. <laughs> 나와봐. 혼자 나와보세요. 그렇지. 그렇지. 잘했어요. 아이, 잘했다. 아이, 똑똑해, 우리 리니. 히히. 깨끗. 깨끗. 우. 뭐, 대세움지래? 아까 방금 이유식 나왔는, 먹었는데 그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히히히히히히히히히. 리나, 이제 그만 끄자. 안녕. 바이바이.